아, 오늘 이제 송영길 대표가 정리를 했습니다. 국회로 돌아가겠다. 그래서 이제 보궐선거, 재보궐선거를 통해서 의지를 밝힌 걸로 오늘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
음. 네.
제가 정리만 짧게 해드리면 돈봉투 관련해서는 이미 일 심에서 무죄가 나왔고요.
네.
지금 먹사연이라고 하는 걸 통해 가지고 그 불법 정치자금 관련된 혐의가 일부 유죄로 지금 나와서 항소심을 받고 있는데, 제가 볼 때는 저는 전부 무죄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, 윤석열 정권, 검찰 정권의 피해자입니다.
음. 그렇 음.
제가 볼 때는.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만큼 피해를 보신 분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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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실제로 구속까지 되셨고 선거도 옥중에서 치렀고, 뭐 송영길 대표님은 워낙 그 뭐 내용이 있는 정치인이어가지고, 예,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제가 어, 참 존경하는 분입니다.
음. 음. 예.
참 이런 분이 어, 좋은 역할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도 있어요.
음.
복당은 지금 정청래 대표 체제하에서 복당이 음. 이루어지기는 해야 되는데 민주당에서 모른 척을 할 수가 없죠. 이거는 무죄가 나오면 <laughs> 투명인간 취급하고 이런 거를 지금까지 일부 해왔는데, 아니 그리고 대통령께서 이미 송영길 대표님 최근에 그 출판 기념회 하실 때 그 축전도 보내주셨어요.
예.
이재명 대통령께서. 무죄만 나오면 이제 송영길 대표가 그동안에 졌던 그런 정치적 책임도 아마 저는 더 재평가를 받을 거라고 저는 보고, 지금의 민주당의 전력에는 상당한 보강이 되는 아주 좋은 정치인이 이제 민주당으로 돌아와서 힘을 보태는, 그리고 국회에 들어가시면 더 좋고요. 더 좋죠.